우리 구약성서 503페이지에 있는 사무엘하 23장 1절에서부터 2절까지 두 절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네, 우리 1절과 2절 함께 읽습니다. 1절입니다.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함이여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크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가슴에 손 얹으시고 따라서 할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오늘 하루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우리 오늘 사무엘하 23장 말씀을 함께 보게 됩니다. 여러분, 다윗 하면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서양에서는 오죽하면 그 다윗의 이름을 딴 영어 이름 데이비드라는 이름이 있잖아요. 우리나라도 다윗의 이름을 사랑해서 크리스찬 가정에서 더러는 이제 자녀들에게 다윗이라는 이름을 주고, 제가 아는 목사님들 중에도 이름이 다윗이라는 이름이 있어요. 굉장히 다윗을 많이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다윗을 두고 사람들은 뭐라고 말하냐면 이 시대에 따라가야 될 어떤 삶의 샘플, 어떤 모범으로 우리가 보면서 다윗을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사무엘상하를 쭉 보면서 이제 사무엘하가 거의 끝나가요. 다 끝나갔습니다. 사무엘하까지 오면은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다윗 어떤 사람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뭐 위대하고 대단하고 뭐 능력이 많고 그런 사람이라는 느낌으로 우리가 다윗을 생각하기보다는 야, 이 사람도 별 수 없구나 라는 생각으로 가질 때가 많습니다. 이 사람도 평범한 사람이었구나. 하나님 앞에서 왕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와 다를 바가 없는 평범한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사무엘하를 마무리하고는 있어요. 그의 삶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연이 많은 사람이었고요. 인생에 기승전결이 있었고 우여곡절이 있었던 사람, 슬픔이 있었던 사람, 애환이 있었던 사람, 그러나 때로는 기쁨도 있었고 잘 나갈 때가 있었고 무너질 때가 있었고 우리의 삶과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때로는 좌절하고 때로는 도망다니기도 하고 말도 안 되는 승리를 경험하기도 하고 또 추한 모습을 보일 때도 우리도 있습니다. 다윗과 별반 차이가 없어요. 우리와 같은 사람. 어쩌면 우리와 같다라는 그 표현이 감사한 것 같아요. 우리도 다윗처럼 살 수 있구나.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구나라는 희망을 갖고 살게 되기 때문에 어쩌면 다윗에게 큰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이제 다윗이 마지막 노래를 부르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
23장 1절부터 쭉 끝까지 나와 있는 것은 다윗의 마지막 어떤 회한이 담겨있는 노래인데요. 오늘 우리는 1절 한 절만 말씀 속에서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1절은요. 다윗이 삶을 정리하면서 나는 이런 사람이다, 하나님 앞에 나는 이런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정리를 하고 있는 그런 단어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우리 1절 한번 천천히 볼까요? 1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다윗이 자신을 두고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하나씩 볼게요. 이새의 아들이라고 자기를 표현합니다. 이새의 아들. 자기는 지금 신분이 뭐냐면 왕이에요. 왕인데 이새의 아들이라는 말은 누가 쓰는 말이냐면 사람들이 다윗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다윗을 두고 다윗을 깎아내릴 때 하는 말이 이새의 아들입니다. 예를 들면 다윗의 아내 되었던 아비가일의 전 남편이죠. 전 남편 나발이라고 했던 사람 기억하실 겁니다. 다윗을 따르는 장병들이 너무 이제 광야 생활에 힘들고 지쳐서 보니까 옆 동네에 잔치를 벌리는 거예요. 양털 깎는 잔치를 벌이니까 야, 우리 오늘만큼은 좀 가서 좀 마실 것도 마시고 고기도 먹고 하면서 같이 잔치에 동참하자라고 해가지고 나발의 집에 가려고 했단 말이죠. 근데 나발이 다윗을 두고 뭐라고 말하냐면 다윗 누군데? 다윗? 그냥 이새의 아들 아니야? 양털 깎는 사람 아니야? 하면서 다윗을 깎아내릴 때 사용했던 말이 이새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얼마 전에 보았던 다윗의 말년에 세바라고 했던 베냐민 지파의 어떤 반역자가 등장, 불량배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 사람이 다윗을 두고 깎아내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야, 다윗 그 사람이 우리랑 무슨 상관이야? 그 사람은 그냥 이새의 아들 아니냐 하면서 깎아내렸던, 낮추었던 사람이 이새의 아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다른 사람이 이새의 아들이라면서 깎아내리는 것은 그렇다 쳐요. 근데 다윗이 지금 자기를 두고 나는 하나님, 저는 그냥 이새의 아들입니다. 저는 왕 아니에요. 하나님, 저는 이새의 아들입니다 정도로 자기 스스로를 깎아내려요. 자기가 평생 누릴 것을 다 누리고 살아봤더니 자기는 뭐다? 그냥 이새의 아들에 불과하다라고 하면서 자기를 깎아내리는 거예요. 근데 1절에 이새의 아들, 그 뒤에 이어지는 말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그 다음 동그라미 표시를 반드시 해두십시오. 높이 세워진 자.
나는 깎아내려져도 그냥 천박한 이새의 아들 목동에 불과한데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갔어요, 하나님. 근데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간 것이 왜 중요할까요? 높이 세운 자가 아니에요. 높이 세워진 자예요. 그러면 누군가 세웠다라는 이야기거든요. 누가 세웠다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자기를 세워줬다라는 이야기예요. 자신은 그냥 낮은 자예요. 그냥 아무 의미 없는 그런 천박한 사람, 보잘것없는 사람인데 내 인생을 돌아보니까 나를 누가 세워줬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줬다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랑 별반 차이가 없어요. 우리도 얼마나 보잘것없는 사람인지 몰라요. 우리도 얼마나 나약한 사람인지 몰라요. 근데 우리를 지금 이 자리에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를 세워주셨어요. 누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셨어요. 지금 이 자리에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주셨습니다. 이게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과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이 세워주셨다라는 겁니다. 감사하지요. 그리고 또 다른 표현을 합니다. 높이 세워진 자 이후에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야곱의 하나님. 굳이 야곱이라는 이야기를 왜 꺼냈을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야곱과 에서 중에 누가 형입니까? 에서가 형입니다. 그러면 원래 이스라엘 유대인들 법칙상 가장 큰 복은, 하나님께로 받을 수 있는 복은 누가 받냐면 장자가 받아요. 야곱이 아닙니다. 에서가 받아요. 그러면 우리는 많은 생각을 하죠. 이거 야곱이 복을 받은 거 아닙니까? 왜 야곱이 복을 받았습니까, 여러분들? 성경에는 왜 받았다고 나와 있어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요. 장자의 권한을 뭘로 샀죠? 팥죽으로 샀다 그랬지요. 그래서 장자의 권한은 야곱이 가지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가만 생각해 보세요. 팥죽으로 장자의 권한, 성경은 우리가 팥죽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재밌잖아요. 드라마틱하잖아요. 뭔가 좀 극적이잖아요. 야, 팥죽 재밌다, 신기하다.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야곱이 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은 팥죽 때문이 아닙니다. 왜 복을 받았냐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야곱이 복을 받을 수 있었던 거예요. 누가 감히 야곱이 복을 받아요? 팥죽 하나로 장자권을 샀다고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시면 장자의 권한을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잔머리, 우리 야곱 얼마나 잔머리 잘 써요. 당연히 세상적으로 에서가 복을 받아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이 복을 받았단 말입니다. 야곱이 무슨 매력이 있까니요? 뭐 없어요. 잔머리 잘 쓰고 얍삽하다라고 생각이 사람들이 야곱을 두고 이야기를 하지요. 근데 하나님이 야곱을 택하셨어요. 조건 없이, 이유 없이. 팥죽 때문에 택하신 거 아니에요? 팥죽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택하지 않으시면 팥죽 아무 의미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셨기 때문에 야곱이 복을 받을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야곱을 생각하시면서 우리를 스스로 돌아보십시오. 우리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얼마나 큰 매력이 있어요. 하나님 저 멋지죠? 하나님 저 잘생겼죠? 하나님 똑똑하죠? 내세울 게 뭐가 있어요? 우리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 우리를 택해 주셨대요. 왜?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저도 얼마나 부족합니까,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자로 하나님이 목사로 예배당에 말씀을 전할 수 있게 세워주셨어요. 근데 저도 늘 이렇게 이 자리에 서면서 말씀을 전하면서 저도 알아요. 제가 너무 부족하고 한참 모자란 것을 저도 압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로 세움받은 것 부족하다는 거 알아요. 심지어 우리 성도님들께서 저를 목사로 세워주시고 존대해 주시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가끔 말씀을 준비하면서 기도하면서 물어봅니다. 하나님, 제가 뭐가 있어서 하나님 저한테 이렇게 과분한 사랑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 과분한 사랑을 저한테 주십니까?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기에? 네가 뭐 잘난 거 있어서 너가 이렇게 존대받는 줄 아니? 아무것도 없어. 하나 있다. 내가 너 사랑한다. 그거 하나거든요. 그거 하나. 다윗도 마찬가지였고요. 다윗이 고백하는 야곱의 하나님께서 자기를 지켜주신대요. 아무 조건 없이 야곱을 사랑하신대요. 아무 조건 없이 다윗도 사랑하신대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하나님이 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셨어요. 하나님이 야곱을 택하실 때에 야곱이 예뻐서, 잘나서, 멋져서 아닙니다. 하나님 마음대로 택하신 거예요. 다윗이 그렇게 야곱의 하나님을 말하고 있는 이유가 그겁니다. 다윗 자신도 뭐 가진 것도 없고 능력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왕의 자리에 있을 수 있게 된 것, 하나님 덕분이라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사실 자격이 없는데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왜 이렇게 사랑을 받고 있지? 이 새벽에 나올 수 있는 용기와 결단을 왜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지? 오늘 아침 눈 떴는데 문을 열었는데 이렇게 추웠는데 이렇게 결단 갖고 새벽 예배, 이 예배당에 나올 수 있게 하나님이 왜 만들어 주셨지? 이 시간에 왜 기도할 수 있게 만들어 주셨지? 말씀을 사모할 수 있게 왜 만들어 주셨지? 딱 하나입니다. 그냥 사랑하셔서. 그냥 사랑하셔서. 다윗이 경험하고 있는 하나님을 우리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이 다윗의 신앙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 고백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다윗은 또 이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어서 볼까요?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자, 노래 잘하는 자. 이 말은요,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 여기서 말하는 노래를 잘한다라는 말은 승전가를 말해요. 승전가. 승전가를 말합니다. 다윗은 수많은 싸움을 통해서, 전쟁을 통해서 이기는 전쟁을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자기가 자격이 없지만 늘 가는 곳마다 승리를 쟁취했고 늘 노래를 불렀어요. 하나님께 승전가를 노래를 불렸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1절 다윗이 했던 이 고백 승전가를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1절 말씀을 이해하기 쉽도록 풀어서 설명하면 이겁니다.
하나님, 나는 참 별거 아니었는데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셔서 내게 기름을 부어주셨는데 내가 지금까지 뭐하고 살았나? 내가 그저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며 살았다라고 고백하는 내용이 1절 담겨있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또 1절 제일 끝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이라는 단어를 굳이 꺼낸 이유, 여러분들 이스라엘이란 말 재밌는 말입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말이 혹시 무슨 의미인지 아시는 분? 하나님과 겨뤄서 이겼다. 근데 하나님과 겨뤄서 이길 수 있는 게 가능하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없어요. 누가 감히 하나님과 겨뤄서 이겨요? 절대 못해요. 그러면 이거 이스라엘 하나님과 겨뤄서 이겼다 달리 해석해야 돼요. 어떻게? 하나님이 져주셨다. 하나님 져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가 감히 하나님을 이겨요? 하나님이 져주신 거예요. 왜 져주셨을까를 생각해야 돼요. 왜 져주셨어요? 저와 여러분들을 이스라엘이라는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두고 뭐 하신 거예요? 져주신 거예요. 왜? 사랑하시니까. 사랑하시니까. 여러분들 그 부부싸움 한번 해보시면, 제가 감히 여러분들 앞에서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감히 할 수는 없겠지만 부부싸움 저도 몇 번 해봤습니다만, 저도 해요. 저도 사람이거든요. 근데 부부싸움 할 때 누가 이기는지 아세요? 센 사람이 이길까요? 약한 사람이 이길까요? <laughs> 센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닙니다. 더 사랑하면 져주더라고요. 제가 많이 져주거든요. 부부싸움 했다고 이겼다고 좋아하실 거 하나 없어요. 이겼으면 뒤를 돌아보십시오. 아이고, 내가 덜 사랑하는구나, 그거더라고요. 진 사람이 더 사랑하는 거예요. 더 사랑하면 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 형제, 자매 또는 부모 또는 자녀들 간에도 내가 더 사랑하면은요, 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자녀들 어떠세요? 여러분 싸우면은 이겨요, 져요? 결국에는 지죠. 왜? 부모니까. 부모니까. 부모님은 자녀를 더 사랑하니까. 져주는 게 정상이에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하나님이 이길라 치면은 손가락 탁 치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겨뤄서 져주셨어요. 왜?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마찬가지. 다윗의 고백이 지금 그 고백인 거예요. 다윗의 고백이 지금 그 고백이에요. 너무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와 겨뤄서 져주셨다. 나를 너무 사랑하시는구나. 그 고백을 이 말년에 고백하는 거예요. 감사한 건 뭐냐면 이 고백이, 1절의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동일한 고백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여러분들도 사랑하신대요. 너무 사랑하셔서 늘 져주신대요.
늘 져주신대요. 자, 오늘 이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새의 아들, 평범하다고 그랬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 잘난 것 없는 사람, 세워진 자, 잘날 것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세워주셨다. 야곱의 하나님, 자격 없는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 승전가를 부르게 해 주셨다. 오늘 이 감사의 기도를, 다윗이 했던 감사의 기도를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내가 무엇이길래 나를 이렇게 세워주시나, 나를 자녀 삼아 주시나, 하나님을 또 믿게 하시고 나와 내 집을 향해서 이런 복을 주시나, 감사의 고백을 하시고요. 더 큰 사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더 많이 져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선물로 주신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 고백으로 넘쳐나는 아름다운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무엇이기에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그리고 약하디 약한 우리를, 부족하디 부족한 우리를 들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는지 모릅니다. 아무것도 내세울 것 없는 우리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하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더 큰 사랑의 노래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고백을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마음껏 누리고 느끼고 또 이웃에게 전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오늘 하루 우리 가운데 가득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